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에 재산 상태를 보여주는 표였었죠. 그래서 그 재산 상태가 바로 자산, 부채, 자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일단 요 재무상태표에서 유동성에 따른 분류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유동자산이라고 써놨는데요. 자, 유동자산이 뭐냐? 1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는 자산 및 1년을 초과하더라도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서 실현될 것으로 예상되는 뭐 매출채권이라든지 재고자산 등의 자산 등을 유동자산이라 라고 말씀을 드려놨고요. 이게 무슨 소리냐를 말씀드릴게요. 자, 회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A 회사가 있고요. B 회사가 있어요. 이 두 회사가 동종업계의 경쟁사라고 해보겠습니다. 하는 일 비슷하고요. 주요 제품 비슷합니다. 뭐 설비 비슷해요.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고 발행된 주식수 똑같습니다. 주가가 A도 10,000원, B도 10,000원이에요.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은데 다만 차이가 나는 건 뭐가 차이가 나냐면요. A는 자산이 10억, 부채가 3억입니다. 자본이 7억이에요. B 봤습니다. B 자산 10억, 부채가 4억, 자본이 6억입니다. 여러분들이 투자자세요. A 회사 주식을 사실래요? B 회사 주식 사실래요? 딴 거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고 발행된 주식수 똑같고요. 주가가 둘 다 10,000원이더라. 다만 A는 부채가 3억, 자본이 7억. B는 부채가 4억, 자본이 6억입니다. 그러면은 당연히 딴 거 다 똑같다고 가정하면요. 자본 큰 A를 사는 게 맞겠죠. 왜냐면은요. 아까 이 자본이라는 부분이 주주에 대한 몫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주주에 대한 몫. 주주에 대한 몫인데 발행된 주식수가 똑같아요. 주가가 둘 다 10,000원입니다. 그러면은 B 회사는요. 자본이 6억인데 주가가 10,000원이잖아요. 근데 A는 자본이 7억인데 주가가 10,000원밖에 안 돼요. 그럼 상대적으로 A가 B보다 저평가된 거잖아요. 그럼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당연히 자본 큰 A를 고르는 게 맞겠죠. 이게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거니까요. 자, 이 유동자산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유동자산은요, 한 번 더 구분을 합니다. 한 번 또 구분해요. 둘 다 1년 내에 현금화가 될 가능성이 높은 애들이긴 한데요. 판매라는 과정이 들어가야지 현금화가 되는 재고자산과 이 재고를 뺀 나머지를 당좌자산이라고 합니다. 요건 왜 또 구분하느냐? 마찬가지 이유예요. 얼마나 빨리 현금화가 될 수 있느냐. 그래서 이 재고자산이라는 부분들은요, 이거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회사가 판매를 목적으로 갖고 있는 실물자산들입니다. 결국은 이 재고자산은요, 판매가 돼야지 현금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상대적인 건데요. 상대적으로 현금성이 조금 떨어지죠.
그러한 재고자산과 그 재고를 뺀 나머지를 당좌자산이라고 해요. 그래서 구분 이유는 마찬가지입니다. 얼마나 빨리 현금화가 될 수 있느냐. 그래서 이 자산을요, 크게 맨 처음에 유동과 비유동으로 먼저 구분하고 있고요. 그 유동자산을 다시 한번 또 구분하고 있다. 판매라는 과정이 들어가야지 현금화가 되는 재고자산과 이 재고를 뺀 나머지는 당좌로 구분하고 있다. 그래서 일단은 자산을 이렇게 먼저 구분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자산에 대한 구성 내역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먼저 크게 먼저 한번 보세요. 크게 유동, 비유동. 그리고 유동은 다시 한번 재고와 당좌로 구분되고 있다. 이걸 보실 때 마찬가지로 부채 쪽도 마찬가지로 같이 보셔야 되겠죠. 부채 쪽도 유동과 비유동 구분되어 있고, 그래서 이 자산에서의 유동자산 쪽, 이쪽과 부채 쪽에서 유동부채 쪽, 이런 부분들의 크기를 비교하는 지표, 그런 게 이제 나중에 배우실 거지만 유동비율 같은 것들이 나올 수가 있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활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요. 이 구분 내역들, 이런 내역들을 먼저 큰 그림을 그리는 거 보시면 되거든요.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세부 계정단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